안녕하십니까. 다산 구주이배 팀장 정치현입니다. 새봄중 친구들 이 차 지필평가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이제 항상 저희 해왔듯이 이 차 지필평가 어떻게 나왔고, 이제 마지막이죠. 이제 여름학기, 삼 학년 여름학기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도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필평가 먼저 우리가 분석을 좀 한번 해보면, 어, 이 차 방정식부터 이 차 함수까지 출제가 되었고, 특이하게도 선택형만 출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스무 문항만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시간적인 여유를 좀 느꼈던 친구들이 꽤 있었을 거라 예상이 되고, 그리고 언제나 강조했듯이 도형과 이 차 함수 그래프의 대칭성이 주축을 이뤘던 시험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일단 기출분석표상 육 점짜리 문항이 총 다섯 문항이 출제가 되었고, 그 중에 두 개의 문항이 도형을 이용한 넓이 문제가 출제가 되었고, 그 다음에 그중 두 개의 문항이 이 차 함수 그래프의 대칭성을 활용하는 문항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육 점짜리 문제 다섯 개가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칠 번 문항 보시면 우리 구주이배 내신 코어 문항과 어, 매우 유사하게 출제가 되었고, 고등학교에 올라가서는 켤레근이라는 이름을 띠고 나오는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 문항, 이 문항은 워낙 대표적으로 많이 나오는 문제이다 보니 무언가 특별한 문제는 아닌데, 그래서 여러분들도 많이 익숙하셨을 것 같고, 저희 구주이배 교재에서도 매우 유사하게 준비가 되었던 문항입니다. 그 다음에 십칠 번 문항은 아마 처음 이 문제를 보신 친구들은 많이 당황하셨을 거예요. 일단은 표면상 주어진 점이 두 개밖에 없고 미지수는 세 개가 주어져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당황하셨을 친구들이 있는데, 이 또한 구주이배 교재에서 매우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시험을 준비를 했었다. 그래서 이미 제, 어, 구주이배에서 저희가 직접 작업하는 내신 대비 교재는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어, 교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일단 십구 번 문항은 새봄중학교 선생님께서 시험 전에 한 개의 문항은 여러분들이 만나지 못했던 문항일 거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십구 번 문항이 그 말씀하셨던 문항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다만 어렵지는 않은 게 두 삼각형의 높이가 현재 똑같기 때문에 넓이가 삼 대 일이다로 주어졌다면 다행, 어, 당연히 밑변비도 삼 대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그러면 윗변 에이씨의 길이가 간단하게 나오면서 이제 점 A와 점 B의 좌표를 쉽게 계산할 수 있었던 문제입니다. 다만 워낙 많이 준비했었던 도형의 넓이에 관련된 문제가 나와서 어, 친구 여러분들이 이 똑같은 문제를 보지는 못했겠지만 어차피 하는 거는 똑같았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십 번 문항은 심지어 저희 구주이배에서 진행하는 내신 퍼펙트 파이널 모의고사 십팔 번에 매우 유사하게 출제가 되었던 문항이 이제 새봄중학교 실전에서도 출제가 되었고, 마지막 문항임에도 불구하고 문제 난이도는 솔직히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십 문항밖에 출제가 되진 않았지만 문제 하나하나 난이도가 그렇게 뛰어난 난이도는 아니었기 때문에 어, 체감적으로 조금 쉬웠던 친구들이 꽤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총평을 드리면 특이하지도 그리고 특별하지도 않았던 매우 무난했던 시험이고요. 냉정하게 말씀을 드리면 열심히 좀 내가 준비를 했다. 그렇다면 오답 문항은 적어도 한 개 이하까지 어, 실수 정도로 좀 이렇게 이해, 인정해서 하나 정도까지는 좀 좋게 봐줄 수 있지만 오답 문항이 세 개, 네 개 이상을 넘어간다면 삼 학년 일 학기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 파트는 다시 한 번 더 꼭 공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스무 문항밖에 출제가 되지 않았음에 불구하고 시간이 부족했다? 아, 그러면 이번 거는 조금은 매우 위험한 경고입니다. 어, 시간이 부족했다라는 건 우리가 내신 대비를 할 때 노력이 좀 많이 부족했다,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으니 어, 시간이 부족했던 친구들은 다시 한번 좀 되돌아보면서 내가 과연 이번 지필고사 잘 준비했는가, 열심히 노력했는가를 한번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름학기하고 이 학기 때 보는 이 차 지필고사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름학기, 이제 여름방학이 곧 다가오죠. 그 다음에 이 학기가 준비가 되는데 삼 학년 일 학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답 문항이 좀 많거나 시간이 부족했던 친구들은 다시 한번 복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러분들은 절대로 구월달 겨울방학 가서는 삼 학년 일 학기 거를 절대 복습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번 여름방학 시작하기 전에 한 일, 이 주 시간 있을 때 꼭 복습을 좀 해주시고요. 삼 학년 이 학기 거를 생략하고 넘어가는 친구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근데 삼 학년 이 학기 거 생략하는 순간 내년 이 시기에 보는 공통수학 일 기말고사 범위에서 엄청나게 힘드실 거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만나는 확률과 통계의 기본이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고등학교 이 학년 때도 매우 힘들 겁니다. 그러니 삼 학년 이 학기 거 얇다고 무시하지 마시고 왜 중학교 마지막 시기에 이러한 내용들을 배우는지 다시 한번 되도 생각해 보시면서 꼭 꼼꼼하게 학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선행을 할 수 있는 얼마 남지 않는 시간이기 때문에 방학이니까 아, 선생님 저 일, 이 주 정도 좀 쉴게요, 요런 친구들이 좀 있는데 생각보다 여러분들은 매우 바빠질 겁니다. 뒤에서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겠지만 선행을 할 수 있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 여름방학 때 꼭 잘 활용하셔서 선행학습까지 잘 챙겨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학기 지필고사 어떻게 보면 좋겠냐? 도형단원이기 때문에 특성상 교과서의 출제 비율이 매우 상승할 겁니다. 그 뜻은 뭐냐? 교과서에 있는 도형이 아닌 여러분들이 보지 못한 도형들이 많이 출제가 될 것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암기는 지양하시고 이 도형이 주는 패러다임을 반드시 학습하실 할 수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통계단원. 계산이 정말로 많습니다. 정말로 많은 친구들이 귀찮아하고 있고 매우 힘들어하는 곳인데 귀찮은 연습만이 살 길이니까 귀찮아하지 마시고 꼼꼼하게 계산까지 잡아주신다면 이 학기 지필고사는 여러분들 뭐 준비하는데 그렇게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고요. 구주이배 유튜브 채널에 보시면 작년도 이 학기 지필고사 분석 영상이 또 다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고하신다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삼 학년 이 학기 학사 일정이 매우 짧습니다. 구월 말 시월 초에 일 차 지필고사를 보고 그로부터 약 육 주 뒤에 이, 육 주 뒤에 이 차 지필고사를 봅니다. 그래서 아마 일 학기 때와 느꼈던 체감상 이 학기 학사 일정은 매우 빡빡할 거고요. 그 다음에 지필고사만 보는 게 아니죠. 수행평가까지 몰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정말로 정신 없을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이제 마지막으로 원서도 써야 되고 정말 바쁘고 힘든 시기가 올 거예요. 근데도 아직 일 학년과 이 학년 티를 벗어나지 못하고 방학 동안 좀 쉬고 싶어요. 선생님, 저 방학은 좀 잠깐 놀다가 잠깐 쉬었다가 다시 공부할게요. 어, 너무 아쉽습니다. 힘든 거 매우 잘 이해하고 정말로 공감하지만 우리 정말 냉정하게 생각해 본다면 쉴 거 쉬면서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정말로 많이 힘든 거 잘 이해하고 있지만 방학이라는 그런 특수성에 휘말리지 말고 평소대로 공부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많은 부분이 바뀌는 학년이죠. 바-, 변화가 생기는 첫 번째 학년이기 때문에 우리 구주이배에서 여러분들을 위한 아주 친절한 설명회가 이번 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은 학부모님만 초청해서 진행했던 설명회였는데 이번에 중학교 삼 학년 예비고 친구들까지 모두 초청을 해서 설명회를 진행하니 친구 여러분들 반드시 꼭 참석하셔서 무엇이 바뀌었는지, 무엇이 바뀌었는지, 그 다음에 그 바뀐 입시에서는 고등학교 선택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러분들, 어, 이번 설명회 때 많은 도움 얻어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비고일, 어, 많이 준비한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어, 착실하게 준비한 친구들도 있었을 거고 이제 준-, 시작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건데 너무 겁먹지 말고 너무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주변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들을 거예요. 어떤 친구는 미적분 원, 투까지 나갔네. 어떤 친구는 확률과 통계까지 나갔네. 이런 말들이 정말로 많이 들릴 텐데 우리 이제 시작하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구주이배는 항상 여름학기 때 공통수학을 시작하는, 심지어 삼 학년 이 학기 거를 시작하려는 친구들도 맞이할 준비가 다 되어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문을 두드려 두시, 주신다면 구주이배에서 여러분들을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주이배가 함께 하니까 여러분들은 어, 연필과 지우개만 들고 구주이배에 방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험 보시느라 정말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제 마지막 여름학기 여러분들 잘 보내시길 진심으로 기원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